갤럭시북4프로16형 렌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16인치 대형 화면과 2880x1800의 고해상도, 120Hz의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과 작업이 가능하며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더욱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인텔의 최신 울트라 5 125H 칩셋과 16GB 램, NVMe SSD 512GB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인텔 아크 그래픽과 120% DCI P3 색재현력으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 재구매 의향이 높고 상태와 사용성, 배송 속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깨끗하고 빠른 성능 덕분에 업무와 여가 모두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할인 혜택과 사은품도 제공되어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